아, 이번에는요, 음, 선생님이 그 소지하고 계신 뭐 명함, 명함이나 뭐 쿠폰이나 뭐 디씨, 아, 뭐 디씨가 되는 뭐 쿠폰 카드나 신용카드나 뭐 이런 거 마음에 드는 걸 하나만 집어서 꺼내보세요.
네. 네. 음,
지갑에 있으면.
카드 아무거나 뭐 꺼내도 될까요?
뭐 카드를 가르쳐 주시네? 그래요, 뭐 카드, 예, 좋아요. 카드, 카드 한번 뽑아보세요, 그러면.
<laughs> 제 카드가 좀 많아서요.
아, 그래요?
<laughs> 네.
가르쳐 주시면 어떡해. 그래, 카드 한번 뽑아보세요.
오,
어, 솔직하시네. 나야 좋죠.
예, 꺼냈어요.
꺼냈어요?
네.
아까부터 얘기했죠. 의심 많으니까 뭐, 어? 뭐, 그냥 꼭 쥐고 계세요, 그냥 뭐.
네.
어, 저 이- 안대 좀 풀어도 되겠어요?
네.
어, 제가 안 보이니까. 한번 해볼게요.
네.
아, 그 카드는,
네.
아, 제, 제가 저를 함정에 좀 빠뜨리려고 그런 것 같은데, 그 신용카드 아니라 무슨 쇼핑몰, 뭐 백화점 뭐 이런 카드라고 나와요. 맞아요? 아니, 어, 뭐 말 안 해도 돼요. 일단,
예.
음, 백화점이나 쇼핑몰 카드 정도로 나오고, 음, 그 카드를 가지고
네.
친구와 유명한 빙수집을 갔습니다.
어,
이만 원이 채 안 되는 빙수를 드셨을 겁니다. 마지막으로 어, 아까 그 카드라고 알려주신 그 친절에 보답하기 위해서 마지막으로 선물 한번 하죠. 그 카드의 유효기간은
어, 네.
이천십오 년 유월이네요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틀리면 뭐 어쩔 수 없고.
어, 예, 맞아요.